안녕하십니까, 슈샤쿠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추억의 레이싱 게임은 바로 번아웃2 포인트 오브 임팩트입니다. 이 게임은 2002년 9월 30일에 출시했고 크라이테리온 소프트웨어라는 회사에서 개발했습니다. 플랫폼은 플레이스테이션2, 엑스박스, 그리고 닌텐도의 게임큐브를 지원했습니다. 한국에는 번아웃2부터 PS2 버전으로 정식 발매됐던 게임이었기 때문에 저는 6살 때 부모님이 사주신 플레이스테이션2로 즐겼었던 게임입니다. 게임에 대한 간단한 소개를 해드리자면 번아웃 시리즈는 보통 알고 있는 레이싱 게임과는 다른 게임이었습니다. 상대방 차를 일부러 충돌시켜 데미지를 입히고 takedown이라는 기술로 상대 차를 제압시키는 아케이드 레이싱 게임이었습니다. 다른 차를 부수면서 파괴의 쾌감을 느끼고 속도감을 느낄 수 있게 니트로 시스템도 도입하여 속도감도 뛰어나 속도와 파괴를 잘 섞은 게임이었습니다. 그리고 번아웃2는 특이한 모드가 있었는데 바로 크래쉬 모드라는 것이 있었습니다. 크래쉬 모드는 말 그대로 사고를 일으키는 모드입니다. 각을 잘 보고 어떻게 해야 더 많은 차를 박살낼 수 있을까라는 고민을 시키고 그걸 실행에 옮겨 최대한 많은 사고를 유발해 많은 손해를 끼치게 하는 모드였습니다. 이게 은근 재미있었던 이유가 얼마나 개판이 날 수 있을까라는 생각으로 사고를 냈기 때문에 정말 재미가 있었습니다. 번아웃2에서는 이 모드가 한번 쳐버리면 끝나는 모드였지만 번아웃3 테이크다운부터는 이 크래쉬 모드가 좀 더 발전하여 크래쉬 브레이커라는 기능이 생겨 차가 조금이라도 더 움직여서 2차 사고를 유발할 수 있게 하는 기능이 생겼습니다. 이 게임에 대한 설명은 이것이 끝입니다. 왜냐고요? 이게 다입니다. 스토리 라인이라든지 디테일이라든지 그런 거 없이 정말 파괴하고 속도감을 즐기는 엄청 단순하고 아케이드성이 짙은 게임이었기 때문에 생각 없이 즐기기에 너무 좋은 게임이었습니다. 저는 집에 있을 때 이것만 주구장창 했었던 기억이 나고 이 번아웃2를 해보기 위해서 중학생 때 다시 플스2를 중고로 사서 이 게임을 했었던 적도 있어요. 그만큼 심플하면서 가볍고 그리고 즐기기에 너무 좋은 게임이었습니다. 제일 최근작인 번아웃 파라다이스 리마스터도 있습니다. 파라다이스도 정말 잘 만들고 재미있는 게임입니다. Dominating 시스템이라고 해서 부스터를 꽉 찬 상태에서 더 모으게 되면 색이 다르고 더 빠른 부스터가 나가는 기능이라 속도감이 훨씬 뛰어나고 takedown 시스템도 더 멋지게 변신한 게임이죠. 그리고 파라다이스 같은 경우에는 PC로도 즐기실 수 있습니다. 혹시 스트레스를 풀고 싶고 속도감을 느끼고 싶다는 분들이 계시다면 이번에 번아웃 시리즈를 한번 다시 해보는 게 어떨까요? 이상 슈샤쿠였습니다. 감사합니다.